안녕하세요, 피스커뮤입니다. 오늘 리뷰로 만나볼 제품은 킹스톤의 제품이 되겠습니다. 일단 킹스톤 하면 올해 오월쯤에 국내에도 출시를 했었죠. 바로 첫 게이밍 키보드이자 기계식 키보드였던 하이퍼엑스 알로이 에프피에스였죠. 일단 어, 이 하이퍼엑스 알로이 에프피에스는 국내는 오월에 출시했지만 사실 정식 출시는 작년 연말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키보드와 함께 이 제품도 출시를 했었는데 역시 국내는 최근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듣고 나면 무슨 제품인지 이제 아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킹스톤의 첫 게이밍 마우스인 하이퍼엑스 펄스파이어 에프피에스입니다. 사실 이 하이퍼엑스 펄스파이어 에프피에스는 어, 해외는 정식대로 올해 초에 출시를 했었습니다. 근데 역시 국내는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지나서 최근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국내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킹스톤의 첫 게이밍 마우스인 하이퍼엑스 펄스파이어 에프피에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엑스 펄스파이어 에프피에스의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면 일단 박스 디자인은 기존에 먼저 출시했던 킹스톤의 키보드나 헤드셋 제품들과 비슷합니다. 무슨 말이냐? 흔히 말하는 검빨 조합, 검정색과 빨강색 조합으로 박스 디자인을 처리했으며 박스 전면부터 살펴보면 제일 윗부분에는 모델명을 확인할 수 있고 바로 아래에는 컨셉 문구, 그리고 중간에는 제품 이미지를 담고 있습니다. 제품 이미지가 실려있기 때문에 굳이 박스를 개봉하지 않아도 디자인을 미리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도 역시 제품의 측면 이미지를 담고 있으며 반대쪽 측면에는 제품의 특징을 간략하게 적어놨는데 엘이디, 디피아이 범위, 센서, 스위치, 디자인, 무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후면 역시 이미지를 담고 있으며 왼쪽에는 제품 구성 목록과 아래에는 이 년의 보증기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제품 포장은 이렇게 겉박스와 속박스로 나뉘어져 있으며 속박스를 열어보면 포장된 마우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구성은 마우스와 설명서로 간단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포장에 크게 언급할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마우스의 뒷면을 보면 이렇게 케이블까지 고정을 시켜 포장을 해놨습니다. 하이퍼엑스 펄스파이어 에프피에스의 마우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일단 킹스톤의 첫 게이밍 마우스 모델인데 일반적으로 브랜드 회사가 마우스 시장에 첫 제품을 선보일 때는 디자인 컨셉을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시선을 잡거나 시장의 인지도 자리를 잡기 위해 기존에 인기 있었던 마우스들의 디자인과 유사하게 만들거나 입니다. 이런 점을 놓고 보면 하이퍼엑스 펄스파이어 에프피에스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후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색상은 블랙이며 얼핏 봐서는 좌우 대칭으로 보이지만 전면에서 보면 기울임을 통해 오른손잡이 마우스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 좌우 버튼의 내부 스위치는 박스 표기에서 확인했듯이 옴론사의 스위치를 적용했으며 가운데 휠 버튼은 고무 재질과 함께 양쪽 엘이디 효과를 볼 수 있게 디자인 처리했습니다. 휠 버튼 뒤에 디피아이 스위치 역시 디피아이 값에 따라 엘이디 효과를 볼 수 있게 디자인 처리했습니다. 손바닥과 맞닿는 palm rest 끝부분에는 로고를 새겨놨는데 역시 엘이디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마우스 측면도 양쪽 모두 그립 접지를 높이도록 고무 재질을 사용했으며 표면에 패턴 디자인을 처리해놨습니다. 그리고 왼쪽 측면에는 추가 버튼 두 개가 배치되어 있는데 별도의 소프트웨어 제공이 없기 때문에 기본 기능이라 할 수 있는 페이지 앞뒤 기능이 되겠습니다. 마우스 밑부분에는 위아래에 각각 큼지막한 테프론 피트를 기본 부착해놨으며 가운데 센서는 역시 박스에 이미 표기해놨듯이 픽스아트사의 pmw 삼삼일공 센서가 내부에 적용되어 있겠습니다. 케이블은 총 일 점 팔 미터 길이의 꼬임 방지를 위해 직조 케이블을 사용했으며 마우스 무게는 표기 내의 오차범위 무게이며 케이블을 포함한 총 무게는 백이십 그램이 되겠습니다. 하이퍼엑스 펄스파이어 에프피에스를 직접 사용해보면 일단 피씨와 연결했을 때 바로 인식이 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휠 버튼과 디피아이 그리고 palm rest 끝부분의 로고 부분에서 각각 엘이디 효과를 볼 수 있는데 휠 버튼과 로고는 레드 색상으로 고정 색상이 되겠으며 디피아이 스위치는 디피아이 값에 따라서 색상이 다르게 표기되겠습니다. 화이트 색상일 경우에는 사백 디피아이, 레드 색상일 때는 팔백 디피아이, 블루 색상일 때는 천육백 디피아이, 옐로우 색상일 때는 삼천이백 디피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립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의 기본 그립이라 할 수 있는 팜 그립이 역시 기본 그립으로 가장 최적화이며 palm rest가 비교적 짧은 편이기 때문에 손의 크기에 따라서는 핑거나 클로 그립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양쪽 측면에 있는 고무 패드 때문에 좀 더 접지력이 잘 되는 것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마우스 무게는 앞서 확인했듯이 백 그램이 채 안되기 때문에 가벼운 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킹스톤의 첫 게이밍 마우스인 하이퍼엑스 펄스파이어 에프피에스를 만나보았습니다. 국내에도 약 오만 원 중반대로 출시된 이번 제품은 첫 제품의 화려함보다는 소비자들이 친숙하게 다가올 수 있게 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인기 있던 마우스들의 디자인 패턴을 따라서 친숙한 그립감을 가지도록 했으며 인기 있는 광센서를 적용해 기본적인 관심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기본 그립감에 좀 더 그립감이 높도록 접지가 좋은 고무 패드를 측면에 부착해놨는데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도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적용된 광센서의 최대 디피아이보다 낮은 디피아이를 지원하고 있다는 점과 아직까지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있지 않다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이 친숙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나온 마우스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게이밍 마우스로 접해보길 권하며 이번 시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